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어제에 이어서 이틀째 역시 상승세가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어제랑 요것도 똑같이 코스피는 SK하이닉스가 그리고 코스닥은 바이오 섹터가 이끌었습니다. 뭐 근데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유동성의 향기에 취했던 덕분이었다고 저는 보고요. 그러니까 역시 주식시장에는 유동성이 깡패고 유동성이 마동석이고 유동성이 또 만병통치약이고 비아그라고 약간 모든 것이다 보니까 어제 일본 이시바 총리 사임 발표하고 이번에는 엔캐리, 즉 스시향의 유동성이 또 글로벌 금융시장에 충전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폭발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바로 오늘 새벽에 미국 증시 나스닥 지수 사상 최고치 찍었고, 그 다음에 바로 오늘 아침에 일본 증시 개장하자마자 니케이 지수가 또 사상 최고치를 찍어버렸는데, 뭐 사실 이런 거에 비하면 우리 한국 증시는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하죠. 자, 그래서 저는 그 대학에서 경제학 전공하고 또 금융사에 취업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올해처럼 한미일 대통령이 동시에 새로 취임하는 이런 해는 또 처음 겪어봐요. 그러니까 1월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 그리고 6월에 한국 대통령 이재명, 그리고 다음 달 10월에 일본은 이제 총리가 대통령이니까 이때 또 새로운 총리가 탄생을 앞두고 있잖아요. 이러니 유동성의 밀물이 끝날 틈이 없어. 아주 그냥 1년 내내 허니문 랠리에 수건 돌리기죠. 여기다 이제 한미일이 또 보통 한미일입니까? 그중에서 미국은 기축통화국이죠. 그리고 일본은 또 그 기축통화국 미국의 최대 채권국이자 글로벌 안전자산 통화의 대표격인 엔화의 발권국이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또 그 미국과 일본의 유동성 환경이 가장 동조화 비율이 높은 민감도가 큰 한국 증시를 또 갖고 있다 보니까 올해는 진짜 이 온 동네에 잔치집이 끊이지를 않는, 그래서 뭐 언제 어딜 가든 하여간 먹을 게 널려 있는 그런 한 해라는 거죠. 거기다 또 이제 연준이 막 금리 인하 사이클을 다시 시동 걸려고 지금 이게 일주일 남은 상황이다 보니까 달러까지 약세로 그냥 누워 있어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글로벌 투자하는 월가 금융사들의 해외 자산 배분도 이런 상황에서 한국 주식 비중을 뭐 좋든 싫든 어쨌든 채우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대통령이어도 이런 때는 과감하게 그냥 부채 늘려서 재정 확대하고, 또 어차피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아무리 우리가 우리 안에만 틀어막아도 저렇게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일본하고 또 연준 보유국인 미국에서 유동성 밀물이 쏟아져 들어오면 어차피 인플레이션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이럴 때 눈 딱 감고 우리도 그냥 그런 유동성의 조류에 몸을 맡기는 차원에서 돈이나 실컷 풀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미 지난 6월 4일 새 정권 출범 이후 하루 1조씩 시중에 자금을 풀었죠. 그러니까 제가 진짜 그 이 대통령의 심정이라면 지금 유동성을 굳이 말릴 것도 멀리할 것도 없고 그냥 이거는 뭐 대세의 흐름이다, 몸을 맡기자, 뭐 그래서 어차피 뭐 밀물 들어왔을 때 우리도 노젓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봐요. 근데 문제는 항상 어떤 파티든 간에 끝은 있고요. 또 그 파티가 많이 또 과열이 됐던 그런 파티일수록 숙취는 더 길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채 발행이 본격적으로 늘어날 때 또 그 큰 손 투자자로 중국 인민은행을 이미 끌어들이려고 세팅이 돼 있다는 것 같고, 그다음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디지털 스테로이드까지 준비에 들어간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하여간 연준 9월 FOMC가 다음 주 수요일이고 이번 주에 미국에서 CPI, PPI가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 둘 다 나오니까 이번에 사실 0.25%포인트 금리 인하는 뭐 따놓은 당상이고, 이제 뭐 그때 가서 그게 부족하다고 느껴서 혹은 이미 선반영이라고 해서 막상 금리 인하 발표 보고서 뭐 빼버리든가, 그러니까 그건 그때 가서 대응하면 될 일이고, 일단 지금은 다들 현재 이 파티에서 혼자 가방 싸서 집에 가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죠.
고라니.
자, 그 와중에 오늘 우리 외국계 리포터가 그래도 못난 저를 대신해서 SK하이닉스 이 급등이 계속되는 중이고, 또 그 전에 일찌감치 삼성전기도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약세 장기화로 이머징 마켓에서는 인도랑 한국 증시가 최대 수혜라는 전망도 계속 현실에서 지금 맞아떨어지는 중이고, 하여간 저는 항상 조심스러운 view지만 이 외국계 리포트가 상방으로, 그러니까 bull case 전망은 또 적중을 시켜주고 있으니까 그나마 저는 좀 다행이고, 그래서 오늘 말 나온 김에 또 제가 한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지난 6월 말부터 이제 인버스나 숏을 잡고 혹은 이제 풋 옵션에 베팅하고 이거 언제 떨어지나 감나무 밑에 누워서 입 벌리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은 이제 지금 많이 답답하실 수 있어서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 저도 많이 배운 건 아니지만 원래 분석과 추론에 특화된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일수록 이게 또 걱정이 많고요. 그러다 보면 또 괜히 좀 비관론의 방향이 쏠릴 때도 있는데, 저도 이번 기회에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을 갖추도록 노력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일본에 있을 때 일본식으로 이제 도계자도 박았는데, 이런 거 구라칠 수가 없잖아요. 영상이 기록으로 다 남아 있으니까요. 일본식 사죄로다가 도계자를 받겠습니다. 하여간 그럼에도 지난 몇 번의 폭락장에서는 또 제가 나름 구독자분들에게 안정제를 투여해드리면서 제 역할을 또 했다고 생각하는 게, 그 트럼프 관세 갑질알이 절정에 달했던 5월 초에 뭐 올해 상승세는 이제 여기서 끝났다. 혹은 트럼프 허니문 랠리를 결국 관세가 다 까먹을 거다. 그리고 이제 미국 경제지표도 이제 관세 부과되는 그 영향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연준 금리 인하도 완전히 물 건너간다. 내년으로 미뤄진다. 막 난리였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아니다. 여기서 갑자기 희망의 불빛이 등장했는데, 바로 그 유태인 장학생인 스캇 베슨트 재무장관이 백악관의 관세견들을 전부 진압하고 완전히 백악관을 장악하면서 심지어 일론 머스크까지 집에 보냈던 그때 바로 제가 이제 트럼프 오럴 리스크 사실상 종결됐다. 트럼프 입막에 유태인이 씌웠다. 이제부터 이제 상방이다. 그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전에 8월에도 그 두산 에너빌리티 불공정 계약 논란 터졌을 때 그때 이제 이거 무조건 노이즈다. 그리고 저가 매수 기회로 이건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서 원전에 침 뱉고 돌아설 때 아니라고 제가 분석을 했던 것도 이제 또 생각이 나긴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갑자기 무슨 고별 방송처럼 <laughs> 분위기가 형성되는데, 글쎄 오늘 뭐 날씨 탓인지 아니면 저도 이제 오춘기가 왔는지. 자, 그래서 하여튼 제가 지난 6월 말에 코스피 당시 이제 3260포인트에서 한국 증시 연장전 돌입했다. 그래서 언제든 하여간 끝내기 한 방이면 게임 세트로 경기가 끝날 수 있다고 분석했다가 결국 연장전이 지금 20회도 넘어가 버렸는데, 그래서 정말 이 유동성 밀물 앞에서는 우리만 다른 방향성을 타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뭐 인정할 수밖에 없어서 또 오늘 마침 사과도 드렸습니다.
고라니,
자, 그러면서 저는 여전히 한국 증시 현재 리그는 어디까지나 연장전이다. 그러니까 임시다 라고 믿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니케이 지수의 경우를 딱 보면 개장 초반에 사상 최고치 갈아치우면서 호기롭게 출발했지만 장중에 결국은 그 차익 실현 욕구 또한 사상 최고로 치솟으면서 바로 니케이 지수는 하락권으로 또 처박아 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뉴욕 증시도 또한 이렇게 고점 부담 내지는 뭐 눈치 작전이 치열할 때 항상 나오는 소식이 내부자들의 매도 관련한 건데, 간밤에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사실 상승폭이 마감으로 갈수록 여기도 이제 줄어들었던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의 이사 던 허드슨의 자사주 매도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평단 170달러 90센트에 총 9만 주를 매도해서 4,550만 달러어치, 우리 돈으로 630억 원을 차익 실현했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그 금양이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그 회장도 팔고 또 회장 누나도 팔고 그러다가 작년에 좀 주가 떨어지니까 또 물반 고기반 어쩌고 할 때 나머지 임원들이 그때 다 팔았고, 심지어 사장이 자사주 팔고 퇴사까지 해버렸는데, 그때 이거 식사 끝난 거라고 빨리 이제 튀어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경고를 드렸다가 악플 테러에 욕 댓글 왕창 쳐먹었는데, 그냥 그래서 뭐 지금 엔비디아의 현재 상태가 굳이 금양을 뭐 비유하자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이제 회사 사정을 누구보다 잘하는, 그래서 실시간으로 뭐 엔비디아에서는 TSMC, 삼성전자 이런 데서 들어오는 메일부터 뭐 발주 물량 다 체크하고 이런 임원이 자사주를 팔 때는 일단 여기서 고점은 확실히 인식을 한 거고, 그러다 이제 내려가면 다시 또 자사주 매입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죠. 근데 도대체 뭔 회원들, 신도들은 아무것도 정보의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마바라들만 믿고 무조건 계속 사기만 해야 되냐. 심지어 뭐 몇 년을 묵혀두면 무조건 뭐 텐배건지 빅뱅 폭발인지가 온다고 그렇게 계속 고통 속에 기다려야 되냐. 이게 위험하다는 소리예요. 아니, 그 회사를 정작 잘하는 사람들도 4848 떨주 몰팔 이걸 하는데, 자, 이 와중에 골드만삭스도 사실 저랑 같은 신세로 지난 6월 말에 그 증시 9회 말 주장하다가 저처럼 유동성 앞에 무릎을 꿇고 긴 여름을 이제 반성하면서 보낸 이 골드만삭스인데, 그 골드만삭스가 간밤에 9월 FOMC preview, 그러니까 미리 보기를 통해서 지난주 고용지표가 워낙에 폭망을 했다 보니까 다음 주 FOMC에서는 연준이 사실 0.25% 금리 인하 한방 정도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 이거 무성의하다, 또는 유동성 처방이 약하다는 평가가 내려질 거다.
고라니,
그러면 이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연준은 올해 남은 10월, 12월 이 FOMC에서도 연속으로 금리를 세 차례 내리겠다는 시그널을 줘야 된다. 그럼 이제 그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도 뭐 마지못해서 아, 이만하면 아유, 제가 진짜 흙 파서 장사하는 건 아니지만 좀 그냥 넘어갈게요. 뭐 이렇게 만족하는 척을 해줄 거다. 그래서 약간 올해 남은 세 번의 FOMC에서 3 스트레이트, 그러니까 세 번 연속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이거를 이제 골드만삭스의 house view로 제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참 월가 house view 말 나온 김에 스탠다드 앤 차타드는 아니다. 이번에는 뭔가 센 거 한 방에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연준이 금리를 내려주고도 뺨을 맞는 그런 실망 매물을 맞을 수 있다. 그래서 10월이고 12월이고 그건 그때 가서 보고 대신에 이번 9월 FOMC에서 그냥 한 방에 빅 스텝으로 0.5%포인트 금리 인하를 단행할 거다. 이렇게 전망했어요. 근데 불과 일주일 남았는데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주장을 할 수 있나, 이거 걱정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맥쿼리 증권의 경우는 원래 연준이 이번 9월하고 12월에 그러니까 이제 두 차례 금리를 인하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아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는 무조건 확실하고 그것도 12월 연말까지 기다리면 너무 길다. 그래서 9월 그 다음 10월로 바꾸고 대신 12월 달에는 FOMC 금리를 동결하고 내년으로 넘어갈 걸로 전망했습니다. 근데 요건 또 글쎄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올해 추수감사절하고 크리스마스가 자기 취임 첫 연말 연시인데 여기다 또 내년 중간선거 앞두고 마지막 연말인데 과연 그 12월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안 하고 동결을 해버리면 이걸 또 트럼프가 가만 있을까요? 뭐 그게 아니라면 이제 지난주 그 충격을 줬던 고용지표가 보통 그 추수감사절 전후로는 미국의 본격적인 소비철을 앞두고 채용이 늘어나면서 고용지표도 대부분 이제 좋아지고 실업률도 떨어지는 그런 어떤 seasonality, 계절적 특성이 있으니까 이걸 믿고 지금 맥쿼리에서는 이렇게 전망을 하는 건가? 그러니까 12월에는 연준 금리 인하 없이도 어차피 증시든 실물 경제든 다 좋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그 공은 트럼프가 또 뭐 챙길 거고. 자, 그다음에 이제 바클레이즈는 앞에 골드만삭스처럼 올해 9월, 10월, 12월 세 차례 FOMC가 연속으로다가 금리 인하를 할 걸로 전망을 합니다. 참고로 올해는 11월에는 FOMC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남은 건 9월, 10월, 12월 이렇게 딱 세 번인데 그때 따박따박 따박 0.25%포인트씩 금리를 깎아준다는 겁니다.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러나 반갑습니다. 오늘 참 어쩌다 보니까 반성문 같은 영상이 돼버리는데 하여간 저는 이 대통령이 지난 한미정상회담에서 갑자기 그 트럼프의 통치 철학인 신반동주의 물결에 편승하기로 한 것 같다. 그럼 바로 그 증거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대통령이 귀국해서 노란봉투법에 대한 무기한 유예 혹은 대통령 거부권을 일단 행사하면서 좀 더 멘징해갖고 가져와라 이렇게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근데 이것도 또 틀렸어. <laughs> 죄송해요. 마침 오늘 국무회의에서 그 노란봉투법 시행일을 내년 3월 10일로 완전히 확정하고 유예기간을 당초안 그러니까 6개월로다가 아니 근데 딱 못 박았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오늘 그 증시에서 로봇 무인 테마가 별로 이제 상승하지 못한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기아차 노조에서 근로자를 대체하는 휴머노이드 로봇도 우리가 만들게 해달라고 요구를 한 게 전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디테일을 보면 현대차 그룹이 올해부터 이제 4년 동안 미국에다가 연간 3만 대 생산 규모의 휴머노이드 로봇 공장을 신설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뭐 현대차가 대주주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활용해서 거기서 만든 로봇을 이제 현지 공장도 쓰지만 뭐 한국 현대차 기아 공장에까지 이제 보급을 하려는 그런 계획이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노조 측은 요구안으로 마련한 게 미래 자동차 산업 관련 국내 공장 전개라고 해서 수소차, 로봇, 미래 도심 항공교통, 이게 UAM이죠. 이런 신사업의 경우도 전부 한국에서 생산을 추진하라고. 그래서 이거를 노조에다 허락을 받으라는 노사 협약에 포함시킬 것을 요구한 겁니다. 아니 뭐 로봇도 신토불인가? <laughs> 자, 그래서 이거야말로 그 모순이라는 고사에 나오는 그런 이제 그야말로 이제 끝이 없는 싸움인 게, 사측이 노란봉투법하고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걸 피하려고 이제 사람 대신 로봇을 투입하려고 하니까 노조 측에서는 그 로봇마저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 손으로 만들겠다. 그걸 노사 협약 대상으로 명문화하려는 거고, 그래서 사측이 또 경영 간섭이라고 이제 거부하니까 이걸 다시 또 노란봉투법을 동원해서 어차피 이제 현대차 그룹의 경우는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든 아니면 뭐 하청에다가 그 로봇 생산을 뭐 맡기든 하여튼 그럼 또 현대차 노조가 그 하청이든 재하청 노조든 다 찾아내가지고 야 우리 연대하자. 그래서 이제 사측을 함께 압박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기아의 어떤 주가 걱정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게 앞에 얘기했잖아요. 유동성이 약간 땅 패고 마동석이고 만병통치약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노란봉투법이든 파란봉투법이든 뭐 빵꾸난 봉투법까지 다 나와도 결국 유동성만 계속 밀물이 유지되면 주가는 이제 당연히 우상향이 가능한데, 그래서 당장 오늘도 이 대통령이 직접 나 이 발언 듣고서 처음에 약간 요약을 이상하게 한 줄 알았는데 실제 워딩이 이랬어요. 돈 잘 쓰는 게 정부 역할이라고. 아니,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말하는 돈 잘 쓰는 게 무턱대고 돈 많이 쓰는 거를 의미한 건 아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써야 될 때 쓰는 거, 적재적소에 잘 지출하는 게 돈 잘 쓴다고 이제 이 표현인데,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산이든 뭐든 하여간 일단 전체 파이가 커야, 그러니까 쓸 돈이 많아야 그 돈도 잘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반대로 당장 쓸 돈이 모자라는 상황에서는 잘 쓰고 못 쓰고 어디서 그냥 입에 풀칠만 하는 거죠. 하여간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이번 이재명 정부의 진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유동성은 무조건 확대, 확장, 인심, 선심 하여튼 무조건 이런 쪽으로만 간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한 건 뭐냐면 최저임금도 결국 늘려서 많이 벌고 많이 써서 경제를 돌리겠다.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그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연준 의장 시절에 말한 high pressure economy, 우리말로 이제 고압 경제, 이걸 뭐 의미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 경제 성장률이 막 가팔라질 때는 당연히 임금도 인플레이션도 압력이 높아지는 거는 뭐 용인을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근데 거기는 미국이 기축통화국이잖아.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하여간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대통령의 이런 워딩에서 딱 그 소득 주도 성장 시즌2의 느낌을 받았는데, 사실 그때도 시중에 유동성 왕창 풀리면서 결국 주식시장에서부터 부동산까지 다 신고가 깨고 막 위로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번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은 무조건 지금 초장부터 완전히 버르장머리 고쳐놓겠다고 막 잡아 돌리고만 있으니까 이게 결국 유동성 효과는 증시의 편중이 더 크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그래서 뭐 당장 최저임금을 본격적으로 뭐 건드리겠다기보다는 우선은 공공부문 일자리에서부터 소득이 성장을 주도하는 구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본다는 건데, 그래서 적정한 임금을 줘서 공공 일자리가 결국 뭐 저가의 그런 이제 싸구려 나쁜 일자리가 아니라는 생각을 만들어 주자, 뭐 이런 의견이에요. 자, 여기다 그냥 오늘 코스피의 경우 갑자기 아까 점심시간 직전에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때 여의도의 찌라시가 한방 투하가 됐는데, 이게 바로 오늘 국무회의 결과 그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원래대로 50억을 유지하는 걸로 결정이 됐다. 그래서 이게 오후 2시 엠바고라고. 그래서 그때 발표 나올 때까지는 일단 알고만 있어라. 이 찌라시가 여의도에 막 삽시간에 퍼졌는데, 뭐 그러면 오후 2시에는 그 어떤 정부 발표도 없었고 그냥 이건 그냥 지나가는 찌라시로 판명이 됐는데, 근데 이거는 분명히 당정이 연말까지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했고요. 또 원래대로 대주주 양도세 기준 50억으로 이제 복귀를 한다면 이거는 굳이 오늘 같은 날 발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나 같으면 최소 그 추석 연휴 직전에 선물로 혹은 연준 FOMC라도 끝나고 발표를 해야 나름대로 이게 재료로서의 어떤 주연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아까 사실 이거 처음 돌았을 때 그 코스피 대형주들, 지주사들, 또 금융주들 일제히 꿈틀하고 장대 양봉 갖다 붙이는 거 보니까 진짜로 이 대주주 양도세로 인한 스트레스가 현재 한국 증시에 굉장히 크긴 크구나. 그래서 이게 이제 추가 상승의 어떤 상단을 틀어막고 있는 게 맞긴 맞구나라는 거는 또 한번 체감을 했습니다.
고라니.
그리고 참 이제 모처럼 트럼프 관련 소식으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바로 트럼프가 간밤에 windmill, 즉 풍차가 이게 에너지 비용 상승 주범에다가 조류 피해까지 심각하게 주고 또 여긴 정치인들의 몰락까지 이어져서 결국은 국가를 말아먹을 놈의 풍차다. 완전히 풍력 발전을 무슨 매국노 내지는 망국병 정도로 이제 몰아세웠는데, 그러면서 그 지난 미국 상무부가 철강 알루미늄을 포함한 품목관세를 때릴 때 여기 트럼프 행정부는 풍력 터빈하고 부품까지 대상을 확대한 거, 여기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요거는 지난 바이든 정부 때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그나마 제일 확산이 좀 부진했던 이 풍력마저 트럼프가 완전히 쓸어버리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거다, 이런 분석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는 풍력을 거의 뭐 지역 주민 복지 차원에서 보급을 한다는데 과연 이게 방향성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영국에서는 그 신재생 에너지 발전 중에 풍력 발전 비중을 40%나 의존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바람이 안 불기 시작하면서 이게 이제 전 국민을 상대로 한 전기요금 인상의 여파로 이어진 적까지 있었는데, 하여간 그래서 이제 트럼프 이번 발언이 미국에서는 바이든, 그리고 이제 미국 밖에서는 탈원전을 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반사이익은 역시 원전이 아니냐.
자, 이제 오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먼저 오늘도 코스피의 주인공으로 대활약한 SK하이닉스가 또 외국계 리포트에 등장하는데, 우선 이제 지난주에 우리 외국계 리포트에서 UBS가 목표가 33만 원으로 콜한 뒤에 불과 지금 4거래일 만에 SK하이닉스 주가 14%가 벌써 올랐고, 그래서 지난주 26만 원에서 지금 29만 원 코앞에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의 친정인 시티그룹 리서치에서 이 SK하이닉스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근거로 특히 이제 3분기 실적 중에 영업이익이 또 전망치를 상회할 것 같다. 그래서 목표가를 기존의 38만 원도 높은데 여기서 이번에 43만 원으로 진짜 완전히 대폭 올려치기 들어갔는데, 와, 근데 SK하이닉스 목표가 43만 원이면 거의 외국계 최상단 아닌가요? 맞죠? 저뿐만 아니라 하이닉스 43만 원 목표가 이 정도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못 들어보신 것 같죠? 외국계에서. 자, 이제 이어서 여기도 우리 외국계 리포트에서 일찌감치 런망주로, 그러니까 런던고라니 유망주로 찍었던 종목이다. 바로 삼성전기. 오늘은 JP모간에서 목표가를 기존 16만 5천 원에서 이번에 23만 원으로 역시 시원하게 업그레이드하고, 투자 의견은 당연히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인데, 일단 사업 부문별로는 MLCC에서 올해 전체 매출의 약 50%를 차지할 걸로 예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용 MLCC 매출은 연간 30에서 60% 증가율을 유지하면서 지속 성장을 할 거고, 그 다음에 AI 서버향 매출 비중 역시 확대되고, 그 다음에 패키지 솔루션, 그러니까 기판 사업 부문에서는 서버용 ABF 기판 수요 증가, 그리고 베트남 공장 증설로 생산 능력 확대, 그다음에 마진 개선 본격화 예상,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쪽에서는 자동차향 비중 확대로 안전성이 제고, 그다음에 전체 사업 포트폴리오의 약 30% 수준까지 확대되고, 자, 그러면 이제 삼성전기 주력인 MLCC 분야에 집중해서 여기 주요 성장 동력으로 이제 남아있는 게 세 가지인데, 먼저 자동차 전장화, 여기서 전기차 및 자율주행 관련 수요가 급증하는 거, 그 다음에 AI 서버, 이거는 이제 GB 서버 rack에서 MLCC 사용량이 일반 서버 대비 8배에서 10배까지 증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장 동력으로 남은 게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2030년 전 세계 MLCC 수요의 5% 이상을 이 삼성전기가 이 로봇 분야에서는 점유할 걸로 예상한다. 그래서 이 결과 2025 회계연도의 MLCC ASP, 즉 평균 판매가는 2년 만에 5% 올라갈 것으로, 또 수급이 이제 타이트해지면서 대형 MLCC 증산을 맞추기 위해서 가동률도 상승하고, 그래서 내년 2026년부터 베트남 공장도 본격 가동에 들어간다. 그럼 당연히 마진율도 개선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죠. 자, 그 대신에 리스크 요인도 점검해보면 중국 경기 둔화에 따른 IT MLCC 수요 감소 위험, 그리고 베트남 기판 공장의 ramp-up 지연 가능성, 그 다음에 자동차하고 IT MLCC 경쟁 심화로 인한 ASP, 그러니까 평균 판매 단가의 하락 리스크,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리스크로 꼽았지만, 어쨌든 이번에 목표가를 기존 16만 5천 원에서 요번에 23만 원으로 대폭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티 리서치에서 또 하나 보면은 LG전자에 대해서 이제 분석하는데, 최근 모멘텀이 상향되는 HVAC 분야, 이게 그 Heating, Ventilation, Air Conditioning. 이게 우리 말로는 heating이 난방, ventilation이 환기, 그리고 air conditioning은 공조 이렇게 분석되는데 주로 AI 인프라에서 바로 LG전자의 이쪽 분야 모멘텀이 상승하면서 수혜가 예상된다는 거고, 그래서 LG전자 목표가는 10만 5천 원의 투자 의견은 매수로 콜했습니다. 다만 트럼프발 관세 완화가 제일 큰 변수라고 언급하면서 만약 여기에 변동이 생기면 그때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벌써 이번 주도 딱 중간인 수요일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우선 내일은 오전 10시 반에 축구 국가대표 A매치 평가전으로 대한민국 대 멕시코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일 점심은 요거 보면서 먹으면 되겠네요. 그럼 내일 정부 일정은 요게 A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해상풍력 관계부처 TF 출범 회의 이건데, 사실 앞에 말씀드린 트럼프는 그 풍력이 뭐 국가를 말아먹을, 빌어먹을 사업이라고까지 완전히 혹평을 했는데, 우리는 또 이거는 풍력에 있어서는 미국하고 반대로 가는 게 과연 글쎄 외국인들의 시각에는 어떨지 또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일 있을 해상풍력 관계부처 TF 출범 이거 뭐 제목이고 증시 테마고, 그다음 내일 보도자료는 국산 핵 융합 디지털 트윈 기술로 핵융합 에너지 실현 가속화 기반 마련. 아이고, 제목이 어려운 것 같지만 뭐 제목의 단어 그대로가 증시 테마로 그대로 이제 직결이 됩니다. 그다음 내일 경제지표는 8월 고용 동향 발표되는데, 일단 지난 7월에는 예상 대비 양호한 고용이 나왔는데 그때는 노란봉투법 통과 전이어서 이번이 진짜 그 노란봉투법의 고용시장 여파를 알 수 있는 본격적인 지표가 될 거고, 그다음에 내일 이제 대만 TSMC의 8월 매출 발표가 있는데, 하여간 이 TSMC야말로 매달 매출 공개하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상에 미달을 하거나 아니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하락했던 적은 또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 다음 내일 미국에서는 8월 PPI, 즉 생산자 물가지수 나오는데, 이제 다음 주 FOMC를 앞두고 이번 주 생산자 소비자 물가지수 두 개가 연준 금리 인하의 어떤 핵심 재료 내지 땔감이 될 예정이고, 일단 뭐 0.25%포인트는 무조건 하여튼 이번엔 거의 확정이나 마찬가지인데 0.5%포인트까지 확대가 될 만한 CPI, PPI 결과가 혹시 나온다. 그러면 이번에는 일단 저는 다음 주 FOMC 뭐 보기도 전부터 그냥 무조건 이번 주에 급등 나오면 그때 올파라고 무조건 현금 왕창 확보해놓고 대기하시라고, 포지션 다 삭제하라고 권고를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내일 이제 중국도 마침 8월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 두 개가 이제 동시에 공개가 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잖아. 인터넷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인터넷 대리점에 맞출 만한 정수기 최고 소중합니다.